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에베소서 파노라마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하나됨을 지키지 못하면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나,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본 단원은 앞 단원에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한 하나 속의 새로움에 대한 구체적인 목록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벗어야 할 것들과 입어야 할 것들이 대조되어 있습니다. 그런 중에서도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는 이십칠 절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삼십 절 말씀이 중심적인 말씀입니다. 사도는 사 장 서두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고 삼 절 말씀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사 장의 끝부분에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삼십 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장 십 절에서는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하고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도는 마귀에게 틈을 타지 못하게 하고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기 위하여 벗어버려야 할 것과 아, 입어야 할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이는 단순한 윤리적인 차원이 아니라 마귀 성령을 거론하고 있음같이 영적인 문제임을 시사해 줍니다. 도표 이십오를 보십시오. 벗어버려야 할 것들과 입어야 할 것들이 대조되어 있고 도표 안에는 마귀와 성령이 또한 대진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한다면 마귀를 파괴하려는 마귀는 교회를 파괴하려는 마귀는 틈을 타게 될 것이요. 교회는 하나됨을 지키지 못하게 될 것이고 성령은 근심하게 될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게 되면은 마귀는 틈을 타지 못하게 될 것이요. 주님은 몸된 교회의 하나됨과 거룩함을 인하여 기뻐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하건만 지상의 교회는 마귀에게 틈을 타게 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시켜 드리고 있다는데 우리의 탄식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심각하게 정신을 차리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야만 하겠습니다. 큰일, 거짓을 버리고 앞 단원에서 옛사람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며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옛사람 때 하던 습관과 행동을 그대로 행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벗어버려라. 새로운 신분에 어울리는 새로운 옷을 입어라고 권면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런 문맥에서 이십오 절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알았느냐? 알았으면 됐다. 이렇게 끝맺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실천되어져야 하며 삶을 변화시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느 분은 말하기를 적용되지 않는 설교는 유사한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사도는 벗어버려야 할 구체적인 것들을 말씀해 나가고 있는데 몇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벗어버려야 할 것들은 모두가 이웃들과 관련이 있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교회의 화평과 일치를 위해서 성도 상호 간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다음으로 사도는 먼저 부정적인 면을 말하고 다음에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면을 말씀해 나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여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벗어버리는 것만으로는 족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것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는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대단히 중요한 요점인데 오늘날 더욱 그러합니다. 오늘날은 실천윤리가 성경적인 근거에서가 아닌 잘못된 근거에서 강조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축복과 관련을 시키는 일입니다. 또한 이유가 분명해야 함은 기독교와 다른 종교를 구분 지어주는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교에서도 거짓말이나 분냄이나 도둑질을 권장하는 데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그들도 이것들을 금지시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내 속에 계시는 아, 자기 속에 계시는 성령을 근심시키기 때문이라고 말해주는 데는 기독교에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이유가 분명해야만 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하고 벗어버려야 할 것을 먼저 말씀하고는 각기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하고 입어야 될 것을 권면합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고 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지, 어찌하여 그렇게 해야만 하는지 이는 하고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놀라움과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왜냐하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어야 되는 목록 가운데 맨 먼저 꼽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짓을 버리고이기 때문입니다. 의외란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거짓을 버려라. 그것은 별로 대수롭지 않은 듯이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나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 즉 성도 상호간에 진실하여야 한다는 것은 하나됨을 위하여 첫째 요소가 된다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두 왕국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는 사탄의 지배하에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주님의 통치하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왕국은 거짓 위에 세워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를 들어보십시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자기 것으로 말하라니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작은 일, 거짓의 아비. 그의 지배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인류의 시조가 그러했듯이 마귀의 거짓말에 속고 있는 것이며 속아 살고 있습니다. 달콤, 달콤한 말로 속삭입니다. 유혹합니다. 행복을 약속합니다. 희망을 말해줍니다. 거기에 솔깃하고 따라갑니다. 그러나 졸지에 죽음이 엄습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것은 신기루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들은 파멸로 떨어지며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거짓 위에 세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하고 이를 첫째로 꼽고 있습니다. 옛사람의 거짓을 말끔히 벗어버려라고 명하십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는 진실한 가운데 참된 교제가 이루어진 교회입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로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순전한 마음으로 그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리 속에 거짓이 침투하려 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땅값 얼마를 감추고 전부인 양 베드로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베드로의 선언을 들어보십시오. 어찌하여 사탄이 너희 마음에 가득하여 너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거짓의 뒤에는 사탄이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그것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성도 상하간에 이간을 붙이려 하는 심보입니다. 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래서 사도는 이십칠 절에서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작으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래서 사도는 이십칠 절에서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거짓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인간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어찌할랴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안중에 없고 사람 앞에 자기를 과시하고 잘 보이려 꾸미며 인정받으려는 심리입니다. 거짓은 죄를 키웁니다. 하나의 거짓을 가리우려 또 다른 죄를 범하게 됩니다. 눈덩이같이 커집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이를 드러내는 것이 고백이요 회개입니다. 이를 숨기려는 것이 거짓입니다. 세상은 어찌 보면 가면 무도회와도 같습니다. 겉과 속이 다릅니다. 몸된 교회의 한 지체가 된 성도는 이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크리소스톰은 재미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일 풀잎으로 가리워진 웅덩이가 있을 때 눈은 발에게 그것을 확인해 보라 하지 않겠느냐? 그때 발은 눈에게 거짓을 말하겠느냐? 또한 눈이 뱀이나 들짐승을 보았을 때 발에게 그 사실을 거짓말하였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옛 습성이 남아있어서 성도 상하간에 가면을 쓰고 대하지는 아니합니까? 자기를 열지 아니하고 폐쇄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나라고 하는 가면, 자존심이라고 하는 가면, 위선이라고 하는 가면 등 주여 우리에게 벗어버릴 용기를 주옵소서. 우리 사이의 거짓만 벗어버린다면 얼마나 순수할까요? 얼마나 사랑스러울까요? 얼마나 자유함을 얻을까요? 아멘.
큰 이 의로운 분노. 옛사람의 습관이나 행실 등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지위와 신분에 어울리는 새 사람을 입어야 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첫 말씀이 거짓을 버리고 진실하여라 임을 앞에서 상고하였습니다. 거짓이 있는 한 하나님 하나됨을 유지할 수 없으며 거짓이 끼어들게 되면 결국 하나됨은 파괴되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실이 그리워지는 시대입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가면들을 쓰고 대화, 대하고 있으며 모든 것이 거짓에 오염되고 말았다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렇다 해도 성도 상호간에는 가면을 쓰고 대해서는 아니 되며 모든 것에 가짜가 있다 해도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하고 사랑만은 거짓에 오염되어서는 아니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경계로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경계는 첫 번 것보다도 우리로 하여금 더욱 생각에 잠기게 합니다. 원문에는 분을 내어라 그러나 죄를 짓지 말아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도 분을 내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이 아니라 분을 내어도 하고 분냄을 인정하고 있는 듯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에는 의로운 분과 해로운 분노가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분을 내어서는 아니 된다거나 분낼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하기는커녕 오늘날과 같이 불의가 판을 치는 세대에서 마땅히 발하여야 할 분을 낼 줄 모르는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불의를 보고도 묵인을 하거나 나와는 상관이 없다는 태도는 성도가 취하여야 할 태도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작은 일 분을 내어라. 하나님 결코 그러하시지 않으신데 그의 백성은 불의와 타협을 한다든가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동정해서는 아니 되며 오히려 분이 여겨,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예가 고린도후서 칠 장 가운데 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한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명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이렇게 말씀이 나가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중에 불신자들에도 없는 말하기도 부끄러운 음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인들은 가장 신령한 채 하면서도 이에 대해 통한히 여기지도 아니하였으며 그런 자를 물리치지도 아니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책망하면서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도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그런 자는 너희 중에서 내어 쫓으라고 말합니다. 후에 고린도 성도들은 죄에 대해 둔감했던 자신들에 대해서 분을 발했던 것이며 죄를 짓고도 뉘우치지 않는 자들을 향해 의분을 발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교회의 하나됨과 성숙하고 발전돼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는 가운데 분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교회 화평이란 무엇이든지 받아들이고 분별력이 없이 용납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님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 입니다. 분을 내어라. 그러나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목회 현장에서 느끼는 점입니다만 사람들은 극단에 치우치기를 얼마나 잘하는지요. 이렇게 말하면 이리로 확 쏠리고 저렇게 말하면 저리로 치우쳐버립니다. 절제와 조화와 균형을 이룬다는 것은 퍽 성숙한 사람들에게서나 보여지는 것입니다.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셈입니다. 불의를 보고 의분을 바란다는 것은 소중한 일이다. 그러나 우리들은 얼마나 연약하고 불완전한지 처음에는 순수하였으나 그러나 이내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어 악감과 증오와 편견에 빠져 들어가게 된다. 그렇습니다. 자식을 훈계하다 보면 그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랑 가운데서 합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혈기로 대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아라. 우리는 이 조화를 깨트려서는 아니 됩니다. 작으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그런 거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합니다. 급히 풀어버려라. 급히 사화하라. 앞절에서 말씀한 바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그렇게 하는 길은 범죄한 형제와 단둘이만 만나서 권고하라. 앞에서는 말 못하고 뒤에 가서 수근수근하지 말라. 사화하는 것은 사과하는 것은 빠를수록 좋다. 해결하지 못하고 분을 품은 채 잠자리에 들지 않도록 하여라. 왜냐하면 간교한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를 용납하는 것도 교회의 신성을 해치는 일, 일이요. 분내어 계속 떠들어대는 것도 교회의 화평을 파괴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에 좋은 교훈이 있습니다. 범죄함으로 교회에 근심을 끼쳤던 자가 성도들에게 소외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깊은 뉘우침과 심한 근심에 빠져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에 대해 계속 징벌하지 말고 저를 용서하고 위로하며 사랑을 나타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에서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 궤계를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합니다. 범죄한 형제를 징계하는 것은 죄로부터 그를 구출해내려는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였으나 그 기간이 너무 오래다 보면 간교한 사탄에게 역이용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마귀의 술수에 속아 넘어간 꼴이 되고 맙니다. 사탄의 궤계를 미리 알고 조화 있게 대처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요. 마귀는 파고들 틈만 엿보는 자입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나가는데 총력을 기울여야만 합니다. 이런 일을 감당하려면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오직 사랑 가운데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야만 합니다. 옛사람의 습관이나 행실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분을 내십시오. 그러나 의로운 것이어야만 합니다. 사랑의 바탕을 둔 분이어야만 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마십시오. 빨리 치료하도록 하십시오. 간교한 마귀가 틈을 엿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큰 삶 수고하여 일하라. 거짓을 버리시오. 그리고 참된 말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 한 몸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분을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치닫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마귀가 틈을 엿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도적질하는 사람은 이제부터 도적질을 그만두고 자기 손으로 일해서 정당하게 살도록 힘쓰십시오. 그리하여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곳이 있도록 하십시오. 형제 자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상한 생각이 드시지는 아니하십니까? 지금 사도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은 중생하였으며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었음을 강조하여 왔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다시 도적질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다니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누누이 강조하였습니다만 거듭났다고 해서 어른으로 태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으로 갓난 어린아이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제부터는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권속으로 그 신분이 바뀌었다고 해서 옛날 습관이나 행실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제부터는 이방인, 즉 불신자들이 행하는 그러한 옛사람은 벗어버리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화는 점진적이며 반복적입니다. 칼빈이나 제롬 같은 분은 도덕질의 습관이 에베소 성도 중 어떤 사람들에게 실제로 있었던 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이 권면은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보아 넘길 것이 아니라 넓은 의미에서 볼 때 직접 도둑질은 아니었다 해도 남의 도움만을 바라고 게으름을 피운다든가 노력하지 않고 어떤 대가만을 기대하는 떳떳하지 못한 행위들이 포함된다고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작은 일, 도둑질하는 자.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종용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하고 권면하고 있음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적질하지 말라는 이 문제는 하찮게 보이실는지는 모르지만 목회 현장에서는 대단히 곤란을 겪게 만드는 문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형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 가운데는 노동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핑계 저 핑계로 선뜻 일하려고 대들지를 않습니다. 어쩌다 돈이 생기면 규모 없고 분수 없이 써버립니다. 그러면서 끼니를 끊이지 못하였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한 번, 두 번 구제의 손을 삐칩니다. 뻗칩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경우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사도는 교회 일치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나가야 할 것을 말씀한 후입니다. 성도 상호간에는 대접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서로 봉사할 때 거짓이 없는 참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교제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제한다는 말 자체가 자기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경에 빠져 있는 사람을 구해내고 건져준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필요 이상으로 길게 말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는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의 다른 서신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사도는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셈입니다. 남의 것에 의존하지 말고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정당하게 살도록 하시오. 한 걸음 더 나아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것이 있게 하시오. 그렇다면 구제받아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성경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상으로 엄격하다는 것을 발견하고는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목회서신이라 불려지고 있는 디모데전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과부로 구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육십이 덜 된 사람은 자기 손으로 일할 노동력이 있다고 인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로 짐지게 말게 하라. 즉 친척이 있으면 친척이 담당하라는 말씀입니다. 형제들께서 사도행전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는 밀레도에서의 사도 바울의 고별 설교로 기억하실 것입니다. 삼십삼 절 이하에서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너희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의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저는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주저와 망설여짐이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교회가 비대해만 가고 불우한 이웃을 돌보지 아니하며 외면하고 있다는 지탄의 소리가 높은 이때 교회가 구제 같은 것에는 무관심해도 된다는 논조로 들려질까 해서였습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지금 성경은 일의 신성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강조점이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여.
라는 말은 매우 강한 말입니다. 엘가조마이라는 말은 피곤해지기까지 힘 잘하는 데까지 일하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점점 일하기를 싫어합니다. 놀고 먹는 사람을 팔자 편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안당입니다. 땀을 아니 흘리고 먹는 물이라는 뜻입니다. 기독교인들은 게으른 사람들이 아니라 불신자보다 몇 배나 부지런한 사람들입니다. 일하는 데는 눈가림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일의 존엄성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손을 부지런히 놀려서 생산해, 생산해내고 남에게 유익을 끼치는 사람들입니다. 형제 여러분, 자매 여러분, 부지런히 일하며 성실히 살아가는 사람들을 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구제는 여유가, 여유가 있는 사람들만의 일이 아닙니다. 나도 넉넉하지가 못하지만 부지런히 일하고 절약하여 그 소중한 일부를 다른 사람과 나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사도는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적게 일하고 가장 많이 얻는 것, 이것이 축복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내 건 내가 쓰는데 누가 뭐라고 할 것이냐 하는 식으로 과소비에 물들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주의 일을 한다는 핑계로 맡은 직무를 태만히 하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체면이나 자존심을 내세워 편안하고 좋은 조건의 일터만을 물색하느라 세월을 보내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십시오. 이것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어야 하는 세 번째 권면임을 명심하십시오. 큰 사, 선한 말. 사도가 권면하고 있는 내용들은 모두가 이웃들과의 관계라는 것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 말씀은 부지런히 수고하고 일하여 이웃과 나누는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그것은 손과 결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은 이웃들과 말로 교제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십니다. 작은 일, 생산적인 말, 그것은 입과 관계되는 것입니다. 입은 사람, 사람에게만 주신 것은 아니지만 말로 대화를 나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만 주신 놀라운 특권 중에 하나입니다. 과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언어에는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언어가 있는가 하면, 어, 있는가라면 하면 소비적이고 파괴적인 언어가 있습니다. 사도는 성도 간의 교제에 있어서 말의 중요성과 중요하기 때문에 잘못 사용한다면 그 끼치는 해독이 얼마나 큰가를 주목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첫 번 권면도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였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서도 또다시 말하는 문제로 되돌아갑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오 장 사 절. 그리고 이 문제는 비단 사도 바울만의 관, 관심사는 아닙니다.
야고보, 야고보는 삼 장에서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말하는 것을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온몸도 다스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의 비유를 듭니다. 그렇게 큰 덩치를 가진 배를 그토록 작은 키가 그 방향을 좌우하듯이 사람에게 있어 혀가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혀는 불이요 그 불은 지옥불에서 나느니라고 서슴없이 말씀합니다. 언어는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은사 중 하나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대적 마귀가 이것을 가만히 놓아둘 리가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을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은사가 가장 나쁜 도구로 사용될 수도 있다는 점에 대해서 놀라워할 것은 없습니다. 옛사람의 습관이나 버릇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곳이 입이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엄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장 삼 절에서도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말은 입술에 올리지도 말아라. 이렇게 경건하게 사는 사람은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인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반이라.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과의 대화를 들여다보면 그 사람됨을 압니다. 대화로 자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전철에서나 어떤 모임에서 그들 중에 오가는 대화를 들어보면 그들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들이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들이 지금 무엇을 좇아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티비의 오락 프로그램이나 신문 잡지에 실린 화제거리들을 보십시오. 그것을 읽느라고 정신 나간 사람처럼 빠져있는 것을 보십시오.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웃들과 대화를 통해 영의 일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까? 주신 바 은혜에 대한 감사를 나누고 있습니까? 덕을 세우는 일로 그 대화의 시간을 활용하고 있습니까? 상대방에게 은혜를 끼쳐줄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는 이 형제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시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하고 상대방의 대화에 관심을 기울이고 계십니까? 반대로 성도들이 모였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만났음에도 그들만에게 주신 하늘나라 언어들은 주고받음이 없이 먹는 얘기, 입는 옷 타령, 성형 수술했다는 얘기, 그러다가는 급기야는 남의 험담이나 나누면서 재미있어하고 시시한 농담하는데 그 귀중한 혀를 사용하고 시간을 써버리는 것은 아닙니까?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을 보십시오. 저희가 게으름을 익혀 집집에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만 아니라 망령된 편론을 하며 이를 만들어 마땅치 아니하, 아니할 말을 하나니 하십니다. 우리들에게는 잘못된 습관과 옛날 습성이 얼마나 뿌리 깊이 남아있는지요. 형제자매 여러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어야 하는 항목들은 모두가 이웃과의 관계라는 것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새로운 삶은 자기 중심이 아닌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삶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요약하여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과도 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나를 사랑해야 할 부분은 없는 셈인 것입니다. 대화에 있어서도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관심입니다. 상담할 것이 있노라고 목사를 찾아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고 관심 있게 듣, 듣습니다. 그러노라면 자기 말과 생각과 주장만을 늘어놓습니다. 그것도 장장 한 시간 동안이나 목회자에게는 거의 말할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사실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는 애초부터 무엇을 들으려고 찾아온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는 돌아갑니다. 나는 열심히 들어주면서 그랬군요. 그래서요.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는 아직은 어린 상태입니다. 쌓이고 쌓인 것을 그렇게 풀고 후련해서 돌아갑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그를 도와준 셈입니다. 이럴 때 그 사람의 말을 가로막고 내 생각과 주장을 전달하려 했다면 그는 더욱 답답하여 터질 듯한 가슴을 안고 돌아갔을 것입니다. 성도의 대화는 자기 중심적이 아니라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요. 대화의 목적은 듣는 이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는 일임을 명심하십시오. 작은 이 학자의 혀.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의 말씀을 드림으로 이 단락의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혀는 이렇게 사용하라고 말은 이렇게 치료하는 도구로 쓰라고 주신 것입니다. 말의 덕이 있고 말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마음이 곤핍하고 상하고 찢긴 심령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령을 모신 그리스도인들은 혀가 성령에 사용하시는 바 도구가 되어서 말로 그들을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만 하겠습니까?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말로 누구에게 도와줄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귀가 열리고 깨우침을 받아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음성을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들은 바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언제입니까? 고요한 아침입니다. 경건의 시간입니다. 모세 얼굴에서 광채가 남과 같이 골방에서 나오는 그는 영광과 은혜에 젖어 있어 그의 마음에 담겨있는 바를 입술을 통해 전해질 때 듣는 이에게 은혜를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